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울퉁불퉁한 등라인, 존재감 없어진 엉덩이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등살 싹 정리해주고 동글동글 애플힙 만들어주는 루틴 준비해봤어요. 모든 동작 누워서 40초씩, 중간에 10초 휴식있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 그대로 배를 바닥에 대고 양팔 수평으로 뻗어 준비해주세요. 상체를 띄운 채로 엄지손가락 위로 올리고 팔 전체를 위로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자, 올릴 때 날개뼈 조이면서 윗등 자극에 집중해주세요. 엉덩이에도 힘을 줘서 하체 전체가 단단한 느낌으로 바닥 잘 지지해주세요. 시선은 바닥 바라보고 목이 길어지는 느낌. 그렇죠. 힘내서 상체 조금만 더 들어볼게요. 화이팅! 잘하셨어요. 이마 바닥 대고 휴식. 자, 이제 손 머리 위로 뻗어 준비해주세요. 상체 들면서 팔꿈치를 허리 쪽으로 당기며 윗등을 조여주세요. 날개뼈를 조이면서 팔과 등 라인이 탄탄해집니다. 마시며 아래, 내쉬며 위로 올라오세요. 엉덩이에 힘이 풀려 있으면 안 돼요. 올라올 때 엉덩이 꽉 조여줍니다. 그래야 뒤태 전체가 탄탄해져요. 천천히 하더라도 하나를 하더라도 제대로 자극점을 찾아 운동하는 게 중요해요. 그대로 이마 바닥 10초 휴식. 자, 이제 전자세에서 다리까지 같이 드는 동작 같이 할게요. 양손 머리 뒤에 받치고 준비. 자, 상체를 띄운 채로 한 손을 엉덩이 쪽으로 쭉 뻗어줍니다. 손을 번갈아 가며 뒤쪽으로 뻗어주세요. 상체 너무 위로 띄울 필요 없고요. 어깨와 윗가슴이 바닥에서 띄워진 상태입니다. 시선 바닥, 목 길어지게. 팔 뒤쪽으로 힘있게 뻗으며 팔 안쪽에 들어오는 자극 느껴봅니다. 잘하셨어요. 이마 바닥 10초 휴식합니다.
자, 이제 양손 뒤쪽으로 뻗은 상태에서 등을 조여줍니다. 한쪽 발로 허벅지 뒤쪽을 터치하며 상체를 좌우로 움직여주세요. 자, 어깨를 활짝 열어서 상체가 시원해지고 겨드랑이 옆에 있는 근육이 조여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잘하셨어요. 이마 바닥 10초 휴식합니다. 이제 양손 골반 옆에 두고 상체 세우며 양손 뒤로 뻗어 반동 주는 동작이에요. 다리는 골반 두 배 너비 벌린 채 그대로 유지해 주시고 상체는 윗가슴까지 들어올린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팔과 등 라인을 탄력적으로 만드는데 정말 효과 좋은 동작이에요. 잘하셨어요. 이제 양손 머리 위로 올린 상태에서 준비해주세요. 상체 들면서 팔꿈치 허리 쪽으로 두 번 당겼다가 크게 원 그리며 팔 뒤쪽으로 뻗어주는 동작이에요. 두 번 스퀴즈, 한 번 서클. 그렇죠. 자, 등을 두 번 조여주고 크게 원을 그리면서 윗등과 팔 라인을 잡아줍니다. 잘하셨어요. 이제 손 베개 하고 이마 바닥 댄 상태에서 준비해주세요. 이마 바닥 댄 상태에서 다리만 위로 올렸다가 내립니다. 양발은 골반 두 배 너비입니다. 자, 다리 올릴 때 허리가 꺾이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올려주세요. 엉덩이와 허벅지 사이에 자극이 들어올 만큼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하체에만 오롯이 집중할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호흡과 함께 진행해 볼게요. 마시며 내리고 내쉬며 위로 올립니다.
잘하셨어요? 손 베개하고 이마 댄 상태에서 준비. 자, 이번에는 상체 들며 등 조여주고 두 다리 올려서 엉덩이 조여주는 동작을 함께 합니다. 자, 상체 들어 올릴 때 복부에도 단단하게 힘 주시고 허리 꺾이지 않을 만큼만 올려주세요. 양다리 간격 골반 너비 정도 벌린 상태에서 위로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다리 올릴 때 엉덩이와 허벅지 사이에 들어오는 자극 느껴주세요. 자, 이 동작 꽤 힘드셨죠? 이제 양손 머리 위로 올린 상태에서 준비해주세요. 이마 바닥에서 뗀 상태에서 팔과 반대쪽 다리를 들었다가 내려줍니다. 자, 팔다리를 위로 들어 올릴 때 등, 엉덩이, 햄스트링 등 후면 근육을 자극시켜줘서 뒤태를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동작이에요. 마시면서 내리고 내쉬면서 위로 올립니다. 좋아요. 너무 잘하고 계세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20초씩 한쪽씩 집중 공략해 볼게요. 오른팔과 왼다리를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시선 바닥 바라보고 마시며 내리고 내쉬면서 위로 올려요. 자, 이때 목과 어깨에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게 불필요한 긴장감은 풀어주세요. 바로 반대쪽 이어갈게요. 왼팔과 오른다리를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이때 상체 너무 올리시지 않아도 돼요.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힘드시더라도 아랫배와 엉덩이에 힘 꽉 잡고 진행해주세요. 너무 수고하셨어요. 이제 양손 머리 위로 올린 상태에서 준비해주세요.
양팔과 다리 위에서 봤을 때 X자로 만들어주시고 상하체를 위로 올렸다가 내려주는 동작 반복합니다. 역시 마시며 내리고 내쉬면서 위로 올려요. 허리 아프신 분들은 상체 저처럼 너무 위로 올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등과 엉덩이 쪽에 자극이 들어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자, 호흡 멈추지 말고 계속 호흡해 주세요. 자, 이제 슈퍼맨 자세 홀딩 해볼게요. 팔과 다리를 위로 동시에 올린 상태에서 유지. 자, 숨 참지 말고 계속 호흡합니다. 자, 이제 바로 팔 뒤로 보낸 상태에서 10초 더 홀딩 해볼게요. 팔 안쪽 더 조여서 등 위쪽 자극, 다리도 더 위로 올려봅니다. 마지막 등 뒤 깍지 껴서 가슴 더 열어주시고 다리 위로 든 상태에서 유지해볼게요. 호흡하세요. 3초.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손 바닥 짚고 일어나서 엉덩이 뒤로 보내 아기 자세로 갔다가 네발기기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골반으로 원을 그리면서 힘들었던 허리와 골반 쪽 시원하게 풀어줄게요. 오른쪽 5번, 왼쪽 5번. 자신의 호흡에 맞춰서 천천히 진행해 봅니다. 자, 정면 돌아오시고 소고양이 자세 갈게요. 마시면서 시선 하늘 꼬리뼈 위로, 내쉬며 꼬리뼈 안쪽으로 말아내며 시선 양발 사이. 다시 한번 마시며 시선 하늘 등 오목하게, 내쉬면서 꼬리뼈 안쪽으로 말아내며 시선 양발 사이. 좋아요. 어깨 무너지지 않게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는 힘 한번 써볼게요. 자세예요.
이제 상체 세워 앉아줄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